구원의 10단계. 예수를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구원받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혼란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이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요한복음 17장 3절이라는 말씀과 같이 기독교 신앙은 하나님과 예수님을 자세히 모르고서는 확실하게 믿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기독교의 구원은 다음과 같은 10단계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1. 작정 2. 예정 3. 부르심 4. 회개 5. 영접 6. 중생 7. 칭의 8. 성화 9. 영화 10. 구원. 1. 작정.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신묘막측하심이라. 주의 행사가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내가 은밀한 데서 지음을 받고 땅의 깊은 곳에서 기이하게 지음을 받은 때에 나의 형체가 주의 앞에 숨기우지 못하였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스러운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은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오히려 주와 함께 있나이다. 시편 139편 14절로 18절이라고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의 신묘막측한 섭리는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기 전에 미리 계획하고 준비하시고 바다의 모래보다도 많은 수의 이미 정해진 세상의 일들을 하나님의 작정하신 섭리와 뜻대로 움직이며 주관하시다가 결국 최종 심판을 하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우리의 인생의 사소한 일들이라도 우리의 형질이 이루기 전에 미리 계획되고 작정된 대로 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고 하나님께서 그대로 성취하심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 예정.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에베소서 1장 4절로 7절이라는 말씀과 같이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 이미 창세전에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을 입어 구원을 받기로 예정된 사람들인 것입니다. 3. 부르심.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한 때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디모데후서 1장 9절이라는 기록대로 하나님께서 오직 은혜로 영원한 때 전부터 예정된 성도들을 자녀로 부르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은 자신을 부르는 주인의 음성을 분명히 깨닫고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로 고백하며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요한복음 10장 3절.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저희를 알며 저희는 나를 따르느니라. 요한복음 10장 26절 27절. 혹자는 아무나 예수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구원을 받는다고 가르치고 있지만 성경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그런즉 저희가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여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10장 13절로 15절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 전파하는 자를 보내어 말씀을 듣게 하면 믿음이 생겨서 주 예수의 이름을 부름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인 것입니다. 4. 회개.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게 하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고린도후서 7장 10절이라는 말씀과 같이 성도가 자신이 죄인임을 스스로 깨닫고 회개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뜻대로 근심하게 하심으로 회개케 하시는 것입니다. 5. 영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니라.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이라는 말씀에서 보면 예수님을 자신의 구세주로 영접하는 것도 믿는 집안이라서 혹은 자신의 의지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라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께로서 났다는 것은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히브리서 2장 11절이라는 말씀과 같이 하나라는 것은 이 시공세계가 아닌 영원한 세계를 의미하는 것으로 성도들은 비록 육체로는 이 세상 가운데 살고 있어도 그 속에 내재하는 영은 영원한 세계의 존재로서 다 하나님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6. 중생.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3장 5절이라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중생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모두가 그 영이 죽은 영으로 태어납니다. 이는 인류의 조상인 아담이 처음 창조함을 입었을 때에는 산영이었지만 선악과 열매를 따먹고 그 영이 죽어버렸던 것입니다. 첫째 사망. 그러므로 예수님을 마음속에 영접하여야만이 그 죽은 영이 다시 중생되어 살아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부터는 구원의 10단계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것을 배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우신 경륜을 더 깊이 깨닫고 순종하며 일평생 하나님을 찬송하는 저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